과로사 산재 오십문 오십답 열아홉 번째 질문. 과로사 산재신청 꼭 대리인, 전문가에게 맡겨야 하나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꼭 대리인을 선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재해자가 직접 하거나 가족이 직접 산재 신청하면 안 되냐고 어, 묻는 분들이 꽤 많으시는데요. 당연히 되긴 되죠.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다만 산재 승인 가능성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뇌심혈관 질환 그 공단에서 인정해주는 승인율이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도 그 근로복지공단 업무상 질병 판정위원으로 이렇게 활동하고 있지만은 우리 그 질판위에 접수, 접수된 사건을 보면은 아, 이게 대리인을 선임한 사건하고 어, 대리인을 선임하지 않은 사건하고는 너무나 확인이 잘 구별이 됩니다. 저 그 업무와 상병 간의 어떤 의학적인 또는 법률적인 인과관계에 대해서 재해자 측에서 적극적으로 입증하고 주장해야 되는데 바로 이 부분에서 너무 많이 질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죠. 어, 실제 재해 당시 과로 및 스트레스가 충분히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사건들도 있었는데 예, 재해자 측에서 이에 대한 충분한 입증 자료를 제출 안 해가지고 어, 산재가 불생이 나는 사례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제가 기억하고 있는 사건 중에도 어, 이분은 상가 실내 인테리어 공사하시는 그 목수분이신데 작업 중에 이렇게 뇌출혈로 이렇게 쓰러진 사건이었어요. 근데 가족 측에서 이제 대리인 선임하지 않고 그냥 산재 신청서만 덜렁 공단에 접수했던 거죠. 그러니까 또 공단에서도 형식적으로 막 그 사업주가 제출한 어, 말도 안 되는 근무 시간만 가지고 에, 조사 보고서 올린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산재가 불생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제가 그 공단 조사가 부실하다는 이유로 그, 그 심의 보류를 요청했어요. 질판위에. 재해자의 어떤 일용 근로신고 내역, 그리고 사업주의 공사 작업 일지, 또는 뭐 공사 계약서, 어, 매출액 자료, 자료, 그 같이 일했던 동료 근로자들의 진술을 어, 추가적으로 공단에서 조사해라. 어, 어, 그렇게 제가 요청을 했죠. 다음 심의에서 이 사건은 어, 어, 재해 발생 직전 십이 주간 한 주 평균 근무 시간이 오십사 시간에 해당하고, 이분은 그 주말에도 근무해가지고 휴일이, 휴일 사용이 부족했고, 어, 그 작업장의 소음이나 분진도 어, 많았던 걸로 확인되었고, 고된 육체 작업도 수행한 걸로 인정돼가지고, 어, 다행히 산재가 인정이 된 거죠. 예, 처음부터 아마 대리인을 선임해서 제대로, 제대로 그 재조사가 되었더라면은 얼마든지 산재로 인정될 수 있는 사건이었는데 정말 까마, 하마터면 그냥 산재가 불승인 될 뻔한 어, 아찔한 경우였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대리인을 선임할 때 어떤 분을 선임해야 될까? 대리인이 갖춰야 될 조건, 여러분들이 대리인, 대리인을 선임할 때 꼭 유념해서 체크해야 될 한 일곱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반드시 그 대리인은 근로자 산재보상에 대한 전문적인 법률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어, 법률 자격을 갖춘 사람이 지금으로서는 법상은 공인노무사와 변호사밖에 없습니다. 뭐 이상한 행정사나 뭐 이런 사람들은 다 전문 법률 자격사가 아닙니다. 그런데 맡겨서도 안 되고 꼭 반드시 전문 법률 자격을 갖춘 어, 공인노무사나 변호사님을 찾아가시는 게 예, 맞고요. 어, 두 번째는 뇌심혈관 질환 사건을 했던 경험이 풍부한지. 왜냐하면 노무사마다 또 다 전공 분야가 다 할 수가 있거든요. 산재 안에서도 또 뭐 장애 보상만 전문적으로 하는 노무사님이 있고, 저희 법인처럼 뭐 뇌심혈관 질환이나 근로자의 자살 사건을 많이 하는 이런 법인도 있고, 그런 어, 법인이나 노무사마다의 또 전문성이 다 틀리기 때문에 가서 어, 인정사례 좀 보여주십시오 또는 승인사례 좀 보여주십시오 해도 되니까 그걸 보고 위임을 맡기는 게 좀 더 안전하겠죠. 그리고 가능하면은 전문 자격사가 직접 사건을 수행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 사건은 노무사 변호사님이 <laughs> 수임해놓고 다 사무장한테 사건을 맡기는 경우가 많아요. 업무상 질병이나 뇌심이나 업무상 자살같이 어떤 상당한 의학적, 법률적 전문 지식이, 고도의 전문 지식이 요구되는 사건은 단순 사무장한테 맡기는, 맡기는 것은 너무 위험합니다. 그 노무사나 변호사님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상담하고 현장 조사나 어, 신청 의유서 작성이나 이런 걸 다 하는지 그걸 꼼꼼히 예, 체크하시고 그걸 하시겠다는 분한테 사건을 위임하시는 게 훨씬 더 어, 안전하십니다. 네 번째는 어, 뇌심 사건에서 정말 중요한 게 현장 조사입니다. 그, 그 보통 가족들 이야기만 듣고 달랑 이렇게 가족들 주장만 써서 공단에 제출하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 그렇게 제출해버리면 나중에 사업주 진술하고 다 안 맞아가지고 다 이렇게 불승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현장에 가서 직접 사업장을 조사하고 작업환경을 이렇게 확인하고 동료나 목격자 진술을 확인하고 이런 과정을 많이 하면 할수록 어, 풍부한 재조사 결과가 나오고 훨씬 더 승인이, 승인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현장 조사를 얼마나 열심히 꼼꼼히 해줄 수 있는 분인지 그런 것들도 여러분이 꼼꼼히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떤 경우에는 위임이나 사건만 맡겨놓고 자기 신청 이유서가 어떻게 작성되는지도 모르고 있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산재가 불승이 나서 인자 보고 아이고 이게 엉망으로 됐다는 걸 후회하는 어, 그 가족분들 너무 많거든요. 반드시 신청 이유서 작성이나 사건 조사 과정 이런 과정에서도 어, 대리인과 충분히 공감하며 어, 사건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분을 어, 선임하시길 바라고, 여섯 번째로 아무리 뭐 똑똑하고 훌륭한 노무사님이라 하더라도 과다한 수임료를 요구하시는 분 음, 절대 바람직하지 않겠죠. 적정 수임료라는 게 조금만 이렇게 전화해보고 알아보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과다한 수임료를 요구하는 경우에는 약간 이렇게 문제가 있는 어, 분일 가능성이 많아요. 일곱 번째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 결국 이 뇌심혈관 질환 사건에 대한 어떤 좀 무거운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신 분, 이게 뇌심혈관 질환 사건은 대부분 재해자가 이렇게 에, 사망한 경우도 되게 많고요. 어, 사망하지 않더라도 이게 한쪽이 완전 편마비가 오거나 언어장애가 오거나 어, 기억에 장애가 있거나 어, 그래서 평생 누군가에게 간병을 받지 않고는 혼자 이렇게 생활하기가 되게 힘들 정도로 이렇게 중증 장애가 남을 가능성이 되게 많죠. 어, 그래서 가족한테는 이, 이, 이 건이 산재가 되냐 안 되냐가 정말 어, 재해자뿐만 아니라 가족한테는 어, 엄청 중요한 문제인데, 이걸 단지 그냥 뭐 한 건 뭐 수임하고 뭐 말고 뭐 그런 차원으로 접근하면은 예, 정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도 사건 수임할 때 정말 자신 없으면 자신 없다라고 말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고 단순히 뭐 착수금이나 얼마 받겠다고 이게 드릴게요, 무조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막, 어, 사건만 따기 위해서 하는, 예, 그런 음, 대리인은 여러분이 잘 이렇게, 예, 걸러야지, 예, 아마 그런 낭패를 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이제 산재 신청 시 어떤 대리인을 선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제 경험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고요. 어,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대리인 선임을 할 때는 정말 한 두세 군데 방문하시더라도 좀 힘들더라도 꼭 그 발품을 팔고 직접 만나보고, 예, 한 세 군데만 정도 만나보면은, 어, 이분이 정말 전문가인지 아닌지 금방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리인 선임에 여러분 정말 신중하게, 예, 접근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나홀로 산재 신청을 준비하시는 모든 산재 가족 여러분을 응원하는 한창현 노무사였습니다.